하루 십 분 기도, 마음 살핌. 기도를 하기 전에 몸과 마음의 준비를 합시다. 잠시 지금 나의 몸과 마음의 상태가 어떤지 살펴봅시다. 몸의 자세를 바르게 하고 천천히 심호흡을 하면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립시다. 주님께서는 나와 함께 머물기를 바라시며 나를 초대하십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기도하기로 결심한 이 시간, 오직 그분께 집중할 수 있는 은총을 청하며 기도를 시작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지금 나와 함께 계신 주님을 의식하며 수도원장이자 은수자였던 생티에리의 굴리엘모의 기도를 바칩시다. 어디 계십니까? 주님, 어디 계십니까? 아니, 당신이 아니 계신 곳 어디입니까? 저는 압니다. 바로 지금 여기 저와 함께 계심을. 저는 오직 당신 안에 머뭅니다. 당신 현존이 제 영혼을 타오르게 하기에 당신을 흠숭하고 감사드립니다. 내 기도를 듣고 계신 주님께 필요한 은총을 말씀드립시다. 주님, 주님께서는 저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잘 알고 계십니다. 당신께 의탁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비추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합시다. 생명을 주시는 성령님, 제 마음을 당신께 바치오니 제 안에 신적 생명을 보존하시고 증가시켜 주시며 믿음의 은혜를 내려주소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을 들읍시다. 이제 나는 성령께 사로잡혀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나에게 무슨 일이 닥칠지 나는 모릅니다. 다만 투옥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은 성령께서 내가 가는 고을에서마다 일러주셨습니다. 그러나 내가 달릴 길을 다 달려 주 예수님께 받은 직무, 곧 하느님의 은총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다 마칠 수만 있다면 내 목숨이야 조금도 아깝지 않습니다. 책 성령 안에 머물러라의 글을 들읍시다. 우리는 영혼의 다양한 움직임에 주목하기를 배움으로써 성령의 충동을 깨닫는 법을 터득하게 된다. 그렇다고 해서 조바심하며 억지스러운 일종의 심리적 자기 관찰을 계속해야 한다는 뜻은 아니다. 만일 그렇다면 우리는 자신한테만 주의를 집중하거나 오락가락하는 정서나 사고의 장난감이 되어 좋은 결과를 내지 못할 것이다. 그보다는 늘 하느님을 갈망하며 내적 고요와 끊임없이 기도하는 마음을 지니고 우리 안에 일어나는 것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그럴 때 우리 마음 안에 일어난 은총의 움직임은 묵살되거나 다른 무수한 요청과 감정의 아우성속에 사라져버리지 않고 우리 의식 속으로 들어올 수 있다. 그때 우리는 그것이 하느님으로부터 온 영감임을 알게 될 것이다. 이는 우리 안에 일어나는 것이 무엇인지, 이따금 저 일 대신 이 일을 하도록 부추기는 것이 무엇인지 검토하도록 깨어있음을 요구한다. 이런 깨어있음은 우리 안에서 다양한 움직임을 알아보게 한다. 어떤 움직임은 무질서한 것들, 다시 말해 무언가를 행하고 말하게 하지만 그 원천이 건강하지 못한 충동들이다. 종종 우리는 두려움이나 원망, 분노나 공격성, 다른 이들한테 주목받거나 찬탄의 대상이 되고 싶은 욕구, 관능 등의 충동을 받아 행동한다. 이 무질서한 움직임들은 예전에 일컫던 표현을 빌리자면 우리의 부패한 본성에서 올 수 있다. 오늘날은 우리의 상처에서 온다고 말할 것이다. 아무튼 이는 같은 뜻이다.
무질서한 움직임들은 악마한테서 올 수도 있다. 이것이 유혹이다. 이와 반대로 때로 우리는 누군가를 돕고 싶은 진지하고 사심없는 갈망 같은 선한 충동으로 움직인다. 이 선한 움직임도 자연적이거나 초자연적 원천에서 나올 수 있다. 초자연적 원천을 가졌다는 것은 선한 움직임이 우리 마음 안에서 하느님의 은총이 활동하신 열매일 수 있다는 말이다. 그러나 겉보기에 분명 선한 움직임이지만 실제로는 오히려 악마한테서 올 수 있다는 점도 알아두자. 악마는 교활하여 때로 우리로 하여금 좋아 보이지만 사실은 하느님 뜻과 반대되고 그 결과가 우리 삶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게 될 일을 하게 한다. 우리 내면에 주의를 기울이며 생활하는 태도는 이러한 움직임의 다양함, 그 원천과 효과의 다양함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예를 들어 우리 안에 기쁨과 평화를 남기는 움직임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불안과 슬픔을 일으키는 움직임도 있다. 이 마음 살핌 덕분에 우리는 때로 우리를 초대하는 움직임들을 의식할 수 있다. 우리는 경험이 쌓임에 따라 그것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하도록 또는 하지 말도록 하는 성령의 초대임을 알아차린다. 이런 움직임들이야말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은총의 영감이다. 그것을 따름으로써 우리는 영적으로 크게 진보하고 하느님과 이웃에 대한 봉사에 성장한다. 내 마음의 움직임을 살펴본 적이 있나요? 다양한 충동에 별 생각 없이 따르기도 하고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이 감정과 혼란이 무엇인지 들여다보기도 했을 것입니다. 오늘 나를 가장 크게 움직였던 마음의 소리는 무엇이었는지 잠시 살펴봅시다. 그리고 그 소리가 어디서 왔는지 귀를 기울입시다.
내 안에서 살아계시는 주님을 더 잘 알아볼 수 있도록 사제이자 교육자, 사회운동가였던 피에르 올리뱅의 기도를 바칩시다. 커지소서 예수님, 제 안에서 커지소서. 제 영혼, 제 마음속에서 커지소서. 제 생각, 제 감각 안에서 커지소서. 온화하신 예수님, 순결하고 겸손하신 분, 열정과 사랑을 지니신 분, 은총과 빛과 평화를 지니신 분, 제 안에서 커지소서. 당신의 아버지요 저희 아버지이신 하느님의 영광과 영예를 위해 제 안에서 커지소서. 아멘. 늘 하느님을 갈망하며 내적 고요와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내면에서 들려오는 성령의 초대를 따라 걸음을 시작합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